자, 양수 k에 대해서 함수 이거는 여기서 극소값을 가진다더라. 에프엑스식이 안 부담스럽지 않습니까?
네.
어, 어떻게 볼까? 식 변형을 어떻게 볼까?
x제곱 괄호하고 x제곱 빼기 이 케이.
음, 음, 그러면 그렇게 인수분해했어.
예.
뭐가 좋은데?
x는 영에서 접한다는 거랑.
음, 뭐 그래프 그리기 용이하다?
예.
음, 생각할 수가 있겠지? 그 다음, 뭐 사 차 함수니까 그래프 개형은 뭐 크게 극값 한 개 혹은 음, 근데 지금 극값, 극소를 두 개 있다 했으니까 이러한 그림이 되겠지?
세 개일 때. 네.
A와 B. 그럼 극값을 한번 찾아볼게요. 극값 찾으러 시, 어, f'(x를 구하러 가겠습니다. 그럼 사 엑스 세제곱 빼기 사 케이엑스. 어, 인수분해가 쉬워 안 쉬워?
쉬워요.
그럼 얘는 x제곱 빼기 k지.
네.
그럼 잘 들어. x는 영 또는 x제곱은 k지.
네.
이게 실근을 가진다고 말 못하거든요, 원래는.
네.
k가 뭐일 수도 있어?
음수일 수도 있으니까.
그렇지. k가 음수거나 영이잖아?
영이거나. 네.
그러면 극값은 한 개밖에 안 돼요.
네.
그런데 극값이 세 개인 거 우리는 미리 알고 있으니까 아, k는 양수구나. 따라서 x는 영과 x는 풀마 루트 k에서 극값을 가지는구나.
루트.
다행히 마이너스 루트 k는 음수, 영, 양수 이렇게 순서가 나오지.
네. 네.
여기, 여기, 여기. 이게 A고 이게 B라는 거구나.
C. 아, B구나.
이해가 안 가?
가요.
문제부터 파악해야지. 그 다음 여기가 C구나.
B구나.
그럼 요 점과 요 점과 요 점을 생각하는 건데 나는 여기서 네가 알아야 되는 내용이 뭐냐면 쌤이 사 차 함수 극값 있는 거 두, 세 개 있는 거 아무거나 그렸잖아.
네.
너는 이걸 보고 어? 식이 이렇게만 인수면 되겠네? 뿐만 아니라 모든 항의 차수가 짝수 차수구나.
아, 음.
즉 y축 대칭함수구나. 그렇다면 그래프를 처음부터 요렇게 이쁘게 그렸으면 합니다.
네. 음.
삼각형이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A고 여기가 C고 여기가 B다.
네.
그러면 여기 X축의 평행하네, 밑변, 밑변이.
네.
그러면 또 이등변 삼각형이네. 대칭이잖아. 그치?
네.
이거 이해가 안 가?
가요.
그러면 넓이가 아 정삼각형이다라는 힌트도 쓸 수가 있겠다. 이 한 변이 X축 위에 있다라는 게 굉장히 아 미안 이 한 변이 이 밑변이 X축과 평행하다라는 게 굉장히 큰 힌트가 될 것이다.
이해 가셨습니까?
네.
네. 일단 어쨌든 A, B, C는 필요가 없네요, 이제. 자, 그러면 아까 찾은 거 우리랑 같이 매칭시킬게요, 여기에. 여기 X좌표가 마이너스 루트 K지?
네.
여기 X좌표가 루트 K지? 그럼 여기 거리가 나와, 안 나와?
나와요.
아.
이 루트 K.
맞지? 그럼 한 변의 길이가 뭐인?
이 루트 K.
정삼각형이구나. 우린 정삼각형이라는 힌트를 써야 되겠지.
네.
사실 힌트 쓸 수 있는 거 많거든? 크게 두 가지로만 나눠줄게. 지금 함수값은 아무것도 안 찾아놨지.
네.
찾을 거긴 한데 어떤 힌트를 쓸 거냐면 한 변의 길이를 알게 됐어. 그럼 이 높이도 알아, 몰라?
알아요.
높이가 어떻게 되지? 한 변의 길이가 이거인 정삼각형 높이 공식.
이분의 루트 삼 K 제곱.
곱하기 이분의 루트 삼 곱하기 한 변.
이 루트 K.
됐나? 그럼 루트 삼 케이로 표현이 돼, 안 돼?
돼요.
그러면 이걸 어떻게 써, 뭐야? 어떻게 써먹냐면 C의 Y좌표랑 에이비의 Y좌표, 즉 극대값과 극소값의 차이가 이거구나 라는 힌트로 정삼각형임을 생각하는 거야.
아,
그럼 좌표 찾는 게 에, 필요하다, 그치?
네.
그럼 에프 영은 일단 영이고 F 루트 K 극소값이지.
네.
이거는 K를 두 번 곱하, 루트 K를 두 번 곱하면 K지?
K.
네 번 곱하면 그 다음 이 케이 제곱.
네. K 제곱.
그럼 얘는 마이너스 K 제곱 맞아?
네.
아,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K 제곱, 여기가 영.
네.
그럼 여기 거리는?
K 제곱.
됐어, 안 됐어?
됐어요.
따라서 K 제곱이 뭐랑 같구나?
루, 루트 삼 케이랑 같구나.
높이, 높이. 양변 제곱해야 되지?
네.
K 네 제곱은 삼 케이.
삼 케이.
그럼 K로 묶어내면 세제곱 빼기 삼은 K는 영이 아니잖아?
K 세제곱 빼기 삼은 영. 네.
K는 양수잖아? 아까 양수라고 했잖아, 맞지?
네.
그래서 K 세제곱이 뭐?
삼일 수밖에.
이게 첫 번째 방법. 정삼각형을 이렇게 길이로서 표현할 수 있겠다. 또 하나 더 뭐 있냐면 정삼각형이다라는 걸 여기 몇 도?
육십 도.
그러면 이게 아까 X축과 똑같은 X축과 평행하댔지.
네.
그러면 X축이랑 비슷한 놈, 똑같은 놈, 비슷한 놈과 이거 직선 이루는 각이 몇 도?
육십.
그럼 뭐 생각나야 될까?
코사인 법칙.
아, 기울기.
아, 사인. 아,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을 세타라고 했을 때 요 직선의 기울기는 탄젠트 세타. 좀 외워라.
네.
그러면 요 놈의 A점과 C점의 기울기가 뭐구나?
육.
탄, 탄!
탄, 탄젠트 육십.
뭐야?
일이요. 일 아니에요? 아, 루트 삼.
아, 이거야. <laughs> 외워라. 탄젠트 삼십은 삼분의 루트 삼.
예.
탄젠트 사십오는 일.
네.
탄젠트 육십 도는 루트 삼.
네.
알았어?
예.
그러면 이 A점과 C점을 잇는 기울기가 이거다라는 걸 알게 됐지.
네.
그러면 좌표를 찾아서 뭘 찾아야 돼?
X절편.
기울기, 기울기. 좌표 A와 C의 좌표를 찾아서
기울기를 찾은 그 표현한 게 루트 삼이랑
기울기를 표현해야지. 그래. 그걸 네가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맞아요.
요 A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루트 K, 컴마 아까 뭐였노? 마이너스 K 제곱 극소값.
네.
그 다음 영, 영 됐나요?
네.
기울기는 루트 K 분의 이게 루트 삼이다.
K제곱
그럼 K 제곱은 루트 똑같아 똑같아.
삼 케이. 똑같아요. 아, 네.
똑같지. 이 같나?